헤이트입니다. 제가 오늘 모드 리뷰를 해줄 건데요. 자, 비디오 1인칭으로 바꿔주고요.
Cái này là bấm bị lộn chụp hình sai với sót với
자, 여기 이거 모드에서 제가 이거 했어요. 자, 건모드인데 활, 여기 활이 있죠. 그리고 이게 그 낚싯대고요. 이게 눈덩이, 병, 지병, 화살, 이거 빨간색입니다. 엔더 진주. 근데
Chị nó phải tìm ở Zalo đồ mà không thấy luôn.
여기에 보시면, 아이고야,
Tìm không thấy hả? Nó vô chưa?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렇게 색깔들이 있는데 이거 상관없습니다.
Nhận chưa?
이거 그냥 이거 쏴도 이거 뭐
Gửi ai?
괜찮습니다. 이거 영실이니까
Sao chấp nhận lên?
괜찮습니다. 안 고쳐도 돼요. 제가 이럴 줄 알고 제가 복사를 했거든요.
Đứng trong đen thui.
괜찮습니다.
Nó đang cạp đó, nó đang bởi vì nó thui.
복사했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복사를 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좋았어. 완성했군. 자, 이제 어?
Nói đi.
아, 렉이 걸렸네. 자, 이제 제가 이거 고쳤으니까 여기서 기바람이 어딨죠?
Bạn không? Bạn áo trắng.
기바람으로 테스트를 해볼게요. 이게 터지기 때문에 조심해야 해요. 자, 여기에다가 기바람에다가 자, 이렇게 설치를 해두고요. 자, 여기에다가 발사하면 네, 이렇게 터집니다. 이렇게 터져요, 이상하게도. 근데 이거 색깔을 이걸로 해도 이거 야간 시야 이거 있죠? 이걸로 해도 별거 다를 거 없습니다. 그냥 터지고 뭐 됩니다. 여기에다가 하고 그냥 다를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거 야간 시야인데 시야가 안 좋아지네요. 자, 여기 경지병도 터지네요? Oh my god. 이거 업데이트 됐네? 어딘데?
나 이거 터지는 거 오늘 처음이야. 이거 업데이트 됐어. 자, 내 경험신병도 터진다는가? 이거 물건들 전부 다 터져. 자, 엔더 진주도 아마 터질걸 같은데? 경험치병도 터진다. 이거 잘 만들었는데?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이야. 아. 자, 여기에다가 낚시를 하면, 뭐야? 이거 총이었어? 총이네? 야, 사스케! 총, 오, 나 이거 완전 좋아. 터지네, 역시나. 힘들게 만든 게 없군요. 계속 터트려. 방송사고. 좋았어. 다 고쳤다. 좋아. 자, 이거 눈덩이? 눈덩이? 자, 여기 이게 낚싯대가 총입니다, 총. 이거 맞으면 사망 각인데? 눈덩이. 역시나 터져. 어! 부들부들.
Không đi biển hả?
응. 좋았어. 무서워. 이거 저절로 왜 없어지지? 내가 왜 개소리를 하고 있지? 눈덩이, 경험치병 아까 제가 봤죠? 엔더 진주. 뭐야? 뭐야? 잠깐만요. 그런 짓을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나는 그 사실을 몰라. 이거 자기가 알아서 사라질 때까지 이거 고치고 있습시다. 방송사고라니. 나 이거 오늘 처음 하는 것도 아닌데. 나 이거 저번에도 했는데 이거 업데이트 돼가지고 이거 부서지는 것까지 있어. 없어져 임마. 아, 잠깐만. 이 차를 터뜨려. 이 차를 터뜨리는데 왜 이게 터져, 이씨. 배고파, 나의 오빠, 널 갖고 말 거야. 나쁘다. 배고파, 아니니까 이렇게 않고 말까요. 자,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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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지. 그럼.